오늘 제가 생일이었어요. 그래서 생일 선물 후기를 찍어볼 건데 먼저 이거예요. 이거랑 이거 먼저 소개해볼게요. 이 칼로 잘라볼게요. 아, 죄송합니다. 먼저 이 풀인데 이게 액체괴물 만들 때 되는지 모르는데 아무래도 풀 어떤 동영상에서 본 것 같아가지고 한번 썼어요. 먼저 잘라볼게요, 이걸로.
하늘에 있는 누나 엄마도 고마워할 거야.
안 되네.
이거 무슨 일이야?
이게 안 되냐 왜.
보이지 않는 사람들이
아, 하나만 꺼내볼게요.
어서.
리호풀로 액체괴물 만들 수 있는지 궁금한데 이게 목공풀, 이렇게 목공풀 그 뒷부분처럼 돼 있네요. 근데 이게 여기에 액상용이라고 돼 있었는데 아까 어디 갔지? 잠깐만요.
소리 지르지 마라.
아까 봤는데? 네, 모르겠네요. 이거 아무튼 5개 들어 있고요. 하나, 이거 5개에 3,500원이었어요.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건 헬로키티 지갑이에요. 헬로키티 얼굴 지갑이래요. 여기 보면은 헬로키티 얼굴 하트 지갑. 그거 봐요. 그 뭐지? 이게 없었거든요. 지갑이 막 헬로키티인데 동전 지갑밖에 없어요. 그래가지고 이걸 하나 사주셨고요. 이게 잘 보니까 테이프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있으면 이런 거 같은 게 있는데 한번 뜯고 올게요. 이렇게 뜯었어요. 여기 위에를 뜯었어요.
한 대부업자가 타고 있는 차량을 몰고 절벽을
이렇게 떼줬고 이거 홈플러스에 샀는데
채권자가 행운이 사라진
이건 12,000원에 했어요. 여기
차는 절벽 끝에 멈춰섰고 옆에 탄 남자 힘들게 세운
이렇게 옆에 있는 것도 떼주고 왔고요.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상자에
이거 열어보면은 이렇게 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여기는 이거가 들어있었고요. 아, 들어있고요. 안에는 좋아요. 하얀색에다가 어우, 냄새.
이거 있고요. 여기 안에는 이렇게 안에 들어있는데 여기 손이 들어갈 수 있는 구멍이 있습니다. 여기 카드 같은 거 넣으라 하는데 저는 아직 카드가 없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기에도 돈이 들 수 있고 여기에도 들 수 있는데 여기는 그 뭐지? 동전을 넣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걸 좀 빨리 끝내려고 해요. 지금 좀 늦어가지고. 아, 냄새. 진짜 냄새 이상하네. 이게 생각보다 매끈매끈하네요. 하트. 있고요. 저 2개 지금 샀고요. 이거는 친구들이랑 같이 했던 건데 거기 저 방방 가고 아따의 떡볶이집 갔어요. 근데 거기 갔더니 먼저 저는 거기 다 뜯어봐가지고
왜요? 사실
한번 해볼게요. 이건 포장을 안 한 거예요. 이건 솜털 점토라는데 애니 솜털 점토예요. 아, 근데 이거는 쓰던 거 준 게 아니라 산 거를 줬어요. 근데 이게 좀 굳었거든요. 잘 보니까 여기 구멍이 있더라고요. 게다가 이게 저 만져가지고 좀 적게 보이는데
오늘은 일단 돌아가. 아니요.
그래도 아예 새 거 준 거예요. 새 거. 죄송합니다. 새 거 줬고요. 완전 대박! <laughs> 부드럽진 않고요. 많이 부드럽진 않아요.
일단 올라와.
제가 마침 점토가 없었는데 친구가 이걸 줬어요. 이렇게 있고요. 근데 저 친구들이 많이 안 갔어요, 같이. 이거는 남자애가 준 건데 이렇게. 이거는 마리오인데 마리오 미니어처리요. 근데 이거 보니까 마리오 미니어처가 아닌 폭탄?
정말 깨어나도 아무것도 기억 못.
폭탄이었어요, 폭탄.
말 좀 제대로.
이게 여기가 돌아가나? 안 돌아가는데? 이렇게 폭탄. 이건가 봐요. 이게 여기 뭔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그 말 있으면서 처음에
아, 여기 중에서 하나를 주나 보네.
그렇게 생각하는 거 아니냐. 가주세요, 제발.
근데 이게 제일 좋대요. 그게 뭔 말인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미니어처 귀엽게 쓸게요. 이거는 빅뱅 종인데요. 빅뱅, 이건 색연필이라는 문구점에서 샀나봐요. 언제 봤거든요. 이거 빅뱅. 이번에 빅뱅 뱅뱅뱅 뱅뱅뱅 그것도 신곡도 나오고, 그리고 그 루저도 나왔잖아요. 그래서 이게 나왔더라고요. 빅뱅 디용. <laughs> 그리고 이것도 빅뱅 배지랑, 이거는 빅뱅 그 이어캡. 앞에는 승리랑 탑박. 먼저 열어봐야겠다. 이거 여기에 제가 이게 이걸 이렇게밖에 없는 줄 알았는데, 이건 탑이랑 여기 승리 있고요. 여기 지용이, 여기 재성, 이게 누구였더라? 태양. 태양. 이렇게 있고, 이건 그냥 배지, 이건 배지, 이거는 이것도 배지 같은데 이렇게랑. 네, 그리고 어떤 친구가 있는데 친구가 그 학원을 가야 된다 해가지고 저한테 5,000원짜리를 사준다고 약속을 했어요. 아, 근데 그 5,000원만 주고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샀어요. 네, 뜯었습니다. 근데 여기 은박지 같은, <laughs> 은박지는 아닌데, 뭔가 얼굴이 비쳐요. 그래서 요만큼 이렇게 안 했고요. 아짜! 먼저 이거 소개할게요. 이거는 젯소 2,000원에 샀는데 이게 손에 많이, 많이 많이 먼저요. 이렇게 잘 흐르는 것 같기도 한데, 손 또 묻었어.
아니, 아무리 똑같이 생겼어도 몇십 년을 다르게 살았는데
왜 이러냐?
그렇잖아요. 알지도 못하는 사람이 산다는.
그리고 이거는 야광 액체괴물이에요.
어렵겠죠. 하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니에요.
어이, 어이.
서은하는 어릴 때부터 외국에서 공부하고
근데 그 친구가 만져보다가 떨어뜨렸거든요.
신부는 20년 전에 죽었고 아버지는 정치적 활동, 계모는 외교가 유학을 갔더니
그래가지고 더러워졌어요. 근데 이게 어떤 친구는 이걸 보고 야광이라고는 하는데 저는 이게 야광 같진 않거든요.
결혼하면 어차피 회장님 곁에서 살게 될 건데 서은하를 아는 사람을 마주치게
야광 같진 않아요. 제가 손으로 막 이렇게도 해보고 친구네 집 가서도 해봤거든요. 근데 이게 안 되더라고요.
당신 걸 만들어.
이렇게 말랑말랑. 안돼. 근데 다른 색 있는 것도 500원이고 이것도 500원이니까 뭐 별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야광이 그냥 색으로 돼 있는 것 같은데 얍! 안 어려. 이렇게 넣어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그 미니어처 파르페 만드는 건데 이거랑 잠깐만요. 한번 이거를 만들어 보고 싶은데 저 이거 하고 시간이 남으면 찍을게요. 네, 그리고 까먹을 뻔했는데 이거는 색연필 아저씨가 이거 뚜껑이 사라졌다고 뽀송이 모래 사라졌다고 그냥 저 생일이라고도 하시고 뚜껑이 사라져서 못 파니까 저 주셨어요. 불량이라고 했는데 보라색이 주셨는데 이 통에 있었어요. 그리고 이거랑 같이 들어있었거든요. 한번 이거를 여기에다가 옮겨보고 올게요. 이렇게 다 넣어주고 왔는데 이건 뭔가 반짝여요. 일반 뽀송이 모래보다 뭔가 반짝이는 것 같은데 이거를 이렇게 하고 여기에다가 해볼게요. 네, 이렇게 됐고 이거를 칼로 한번 잘라볼게요. 이거를 잠깐만, 이게 작아지고 그다음에 이렇게 잘 되고요. 아, 근데 뭔가 일반 뽀송이 모래보단 딱딱해요. 아닌가? 저거 많이 안 만져봐가지고 잘 모르거든요.
내일 다시 올 테니까.
근데 이게 손에 묻긴 해요. 네. 잘 들어온 삭 소리가 어떻게 나요? 잘 들어보세요. 잘 안 들리나? TV 소리 때문에.
당분간 같이 지내게
제가 지금 TV 있는 방에서 하고 있어가지고
그러잖아요. 저 사람 남잔데.
<laughs> 죄송합니다. 이게 손에 묻었어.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손을 닦고 왔는데 손에 묻어가지고
지금 당신 죄송해요.
엽, 엽, 엽.
서운한 일 같은 원하는 건 어떻게든 가지고 하고 싶은 건 어떻게든 이루고.
이렇게.
이런 생각이었어요.